안녕하세요. 강남하이퍼 기숙학원 의대관 원장 백용기입니다. 어, 저희 강남하이퍼 기숙학원 의대관은 이투스에듀에서 직영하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만들어진 의학계열 전문 기숙학원입니다. 어, 오늘은 의학계열을 목표로 N수를 고민하시는 학생 학부모님들께 최근 의학계열 입시의 요점과 어, 수능 출제 경향의 변화, 그 다음에 저희 학원의 의대 맞춤 프로그램의 설계 및 운영 전략에 대하여 간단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수능 성적표를 통해서 최근 의학계열 입시는 어느 정도 성적을 맞아야 진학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린 이 성적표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기준으로 국어 언어와 매체, 수학 미적분, 과탐 생명과학 일, 지구과학 일을 선택한 학생이 전과목 일 등급 커트라인에 해당되는 점수를 맞았을 때를 가정한 성적표입니다. 수험생의 입시 전략이나 상황에 따라서 상당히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 성적표라고 보여지는데요. 먼저 수시로 의학계열을 진학하고자 하는 수험생들의 입장에서는 모든 대학의 수능 최저 조건을 충족하는 아주 뛰어난 성적표가 되겠습니다. 또한 의학계열이 목표가 아닌 이공계 학과를 희망하는 학생들에게도 대부분의 대학에 합격할 수 있는 아주 우수한 성적표가 되겠는데요. 그러나 정시로 의학계열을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의 입장에서는 한의대, 수의대, 약대는 합격이 가능하지만 의대나 치대를 가기에는 조금 성적이 부족한 아쉬운 성적표로도 보여집니다. 그러나 전과목 일 등급에 해당되는 이 성적표부터는 한 과목당 한 문제를 더 맞추느냐 못 맞추느냐에 따라서 진학할 수 있는 의학계열 대학이 크게 변화를 이루게 되는데요. 간단히 예를 들어서 현재 이 상황에서 국어 한 문항, 수학 한 문항, 과탐 한 문항을 더 맞추게 되면 총 틀린 문항의 개수가 일곱 개로 바뀌게 되고, 그러면 한의대, 수의대, 약대는 대부분 다 합격할 뿐만 아니라 일부 치대에도 합격이 가능한 그런 성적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상황에서 다시 한 번 더 국어, 수학, 과탐을 한 문제씩을 더 맞추게 되면 전국에 있는 서른아홉 개의 의대 중에 약 서른 개 정도는 충분히 지원 가능한 그런 성적표가 만들어지겠습니다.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국어, 수학, 탐구를 각각 한 문제씩을 더 맞추게 되면 전국에 있는 모든 의대에 충분히 합격 가능한 그러한 성적표가 되겠습니다. 즉 이 말은 의학계열 입시에 있어서 수능의 틀린 문항의 개수는 열 개 이내에서 각각이 몇 문항을 틀리느냐로 결정이 난다라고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의학계열의 입시의 경쟁은 결국은 전과목 일 등급 달성, 그리고 그 이후 과목당 한 문항 싸움이다 라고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수능의 최근의 출제 기조의 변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학년도 유월 평가원 직후 평가원에서는 수능 출제 기조의 변화를 예고하면서 킬러 배제와 변별력 유지라고 하는 두 가지 키워드를 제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해 구월 평가원 시험부터는 한 문항 한 문항을 놓고 보면 수험생들이 충분히 풀 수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문항들로 구성이 되었으나 하루 종일 전체 시험을 운영하기에는 상당히 좀 힘든 그러한 수능으로 변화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개별 문항은 풀기가 어느 정도 용이했으나 시간이 상당히 좀 부족한 현상들이 발생을 하게 됐는데요. 예를 들자면 국어와 영어 같은 경우에는 지문의 난이도는 조금 더 낮추되 선지의 모호함을 더 증가를 시켜서 선지의 정답을 고르기 위해서 지문을 좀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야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었고, 수학과 과탐의 경우에는 어려운 개념이 줄어든 대신에 계산의 복잡함을 늘려서 실수를 유도하거나 시간을 훨씬 더 오래 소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문항들이 대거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따라 수험생들은 시간 압박을 벗어나기 위해서 어둠의 스킬이라고 하는 유형화 학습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러한 수험생들의 학습 패턴의 변화의 약점을 또 공략하기 위해 평가원에서는 문항의 배치 순서를 바꾼다든지 새로운 유형의 문항들을 만들어냄으로써 유형 파괴를 통하여 최상위권의 변별력을 확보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출제 기조가 지속적으로 변화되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수능 시험이 끝난 직후에 본인의 실력에 비해서는 다소 점수가 낮게 나왔다라고 하는 아쉬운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러한 수능으로 변화가 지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의학계를 목표로 N수를 고민하는 최상위권 수험생들의 입장에서의 수능 학습의 본질은 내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실력을 점수화할 것이냐. 그러한 실력의 점수화를 위해서는 반드시 충분한 자습 시간이 필요하고 올바른 자습 방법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습을 할 때도 단순히 자습의 시간이나 양이 많아진다고 해서 실력의 점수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수능 출제 기조의 변화에 맞춰서 시간 압박을 극복하기 위해서 단위 시간당 학습량을 극대화하는, 즉 수능 때의 사고 속도를 자습 시간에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자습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 유형 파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분석적인 사고를 통하여 사고의 깊이를 더하는 그런 자습들이 충분히 이루어져야지만 합니다. 따라서 N수를 결심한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셔야 될 것은 전년도까지 자기 수능 학습에 있어서의 철저한 자기 객관화가 선행이 되어야 하고, 그 다음 언제 무엇을 어떻게 학습을 할 것인가, 대한 끊임없는 고민과 실행 계획, 그 다음에 실천력이 뒷받침이 되어야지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학생 혼자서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적절한 학습 도구들의 선택이 필요한데요. 여기서 말하는 학습 도구들이라 함은 수업과 강사, 그 다음에 적정한 분량의 난이도와 적정한 분량의 콘텐츠, 그 다음 필요한 시기마다 내가 올바르게 학습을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멘탈이 좀 무너졌을 때 그런 멘탈들을 케어를 받을 수 있는 적절한 상담, 그 다음 오로지 학습에 몰입할 수 있는 최상의 학습 환경도 매우 중요한 도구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강남하이퍼 기숙학원 의대관의 의대 맞춤 프로그램은 이런 입시의 변화와 수험생들이 실력을 점수화하기 위한 학습에 몰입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 요건을 갖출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어, 제가 강하기숙 의대관의 의대관으로 개원하는 첫 해부터 입사를 하여 십 년 동안 대부분의 프로그램의 기획에 관여를 했기 때문에 저희 학원 프로그램의 기획 의도와 운영 전략에 대하여 간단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프로그램 설계 전략은 최근 수능의 출제 경향 변화에 맞춰서 전 과목 일 등급과 그 이후에 벌어지게 되는 한문항 싸움을 어떻게 헤쳐나가게 할 것이냐. 그 다음으로는 운영 전략은 수험생들의 입시 전략과 개별 과목의 선행학습 정도, 그 다음에 현재 수준을 고려하여 백 퍼센트 선택제와 일 인 맞춤 관리라고 하는 운영 전략을 통하여 프로그램을 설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총 네 가지의 질문으로부터 프로그램이 기획이 되었는데요. 일 단계는 어떻게 개별 과목 일 등급을 만들 것인가, 이 단계는 어떻게 전과목 일 등급을 유지할 것인가, 삼 단계는 어떻게 일 등급에서 만점을 만들 것인가, 네 번째 단계는 십 개월 넘는 긴 기간 동안 슬럼프 없이 꾸준한 학습을 이어갈 수 있도록 어떻게 성공 습관을 실천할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에서부터 프로그램 기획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각 단계별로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말씀을 드리면요. 개별 과목 일 등급 달성을 위해서는 자기가 부족한 과목에 대해서 충분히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시간표 시스템을 갖추어야지만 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집중학습 프로그램을 마련하게 됐고, 백 퍼센트 선택제를 통하여 학생들이 매 시즌별 개설되는 백여 개의 강좌에서 자기에게 맞는 수준, 테마, 강사, 그 다음에 필요한 콘텐츠들을 선택하여 나만의 시간표를 설계하는 프로그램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두 번째 이 단계로는요. 일 등급을 맞은 과목일지라도 지금은 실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력을 점수화할 수 있는 실전 감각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개월 정도의 학습 공백만 발생을 하더라도 점수가 하락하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의 학습 균형 유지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균형학습 프로그램을 마련을 하여 학생들이 각 시기별로 최적의 과목별 수업 시수가 확보되었는지, 적절한 난이도와 분량의 콘텐츠는 선택을 했는지, 그 다음에 수업과 자습 시간의 비율은 적당하게 잘 맞췄는지, 이런 부분을 주 단위로 학습 계획표를 통하여 점검하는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일 등급에서 만점을 만들기 위해서는 새로운 유형이 등장하는 신유형이라든지 유형이 파괴된 문항에 있어서의 학생들의 시험 운영 능력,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전문가의 꼼꼼한 추적 관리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만점 학습 프로그램으로 준비를 한 것은 최상위권들의 미세한 약점들을 베테랑 강사들이 일 대일로 추적 관리를 하는 나만의 메디컬 피티 프로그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성공 습관을 실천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생활관리가 좀 필요한데요. 기숙학원 특성상 이십사 시간 동안 학생들이 머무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학생들을 담당하는 책임관리제를 통하여 공간에 대한 관리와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필요한 맞춤 관리들을 진행을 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단계 각각에 대하여는 학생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학원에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배정하여 학생들이 제대로 된 학습에 몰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강남하이퍼 기숙학원 의대관은 일 인 맞춤 관리에 포인트를 두고 있기 때문에 재원생 삼백 명에 대하여 충분히 개별 맞춤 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강사 삼십팔 명, 교직원 삼십오 명 뿐만 아니라 급식이라든지 기타 청소나 미화 용역업체 직원분들을 합쳐서 총 구십사 분의 직원들이 현재 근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십육 학년도를 준비하는 올해 프로그램에는 전년도에 의대 학습연구소를 저희가 따로 별도로 만들어 저희 학원 출신들의 의대 합격생 사십 명으로 이루어진 의대 학습연구소를 통하여 의대 진학을 위해서 필요한 새로운 수업이나 콘텐츠들을 기획하고 본인들의 성공 노하우를 담은 메디컬 팁이나 손풀이들을 제공을 함으로 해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프로그램으로 좀 진화가 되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러한 의대생들의 성공 노하우를 직접적으로 후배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도록 연 오 회의 의대 캠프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입소 시 치루어지는 성취도 평가, 매달 치루어지는 혹은 주말마다 진행을 하게 되는 모의고사 성적 추이 분석을 통하여 연간 오 회에 걸쳐서 개별 맞춤 프로그램을 설계를 해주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저희 의대 맞춤 프로그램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저희 학원의 상품으로는 총 열두 가지 차별화 상품들이 있는데요. 의대생이 만든 학원이라고 하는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의대 연구소에서 수업과 콘텐츠를 기획하고 직접 의대 캠프를 통하여 후배들에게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과목 선택 수업도 역시 마찬가지 앞에서 설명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현장 강의 무한패스는 저희 학원에서 진행되는 모든 수업들은 녹화가 이루어집니다. 이 녹화된 영상을 학원에서 제공하는 개인 태블릿을 통하여 언제든지 복습을 할 수 있고, 혹은 본인이 수강하지 않는 수업에 대해서도 연중 무료로 영상을 시청을 하면서 학생들에게 학습에 도움을 주고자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학생들이 시기별로 적당한 수업의 양이나 난이도의 콘텐츠나 자습의 양이 잘 균형을 이루고 있는지 그걸 관리해 줄 수 있는 전문 전략 담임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최상위권 학생들에게 양질의 수업과 개별 상담들을 진행을 할 수 있는 최상위권 전문 강사 라인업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또한 저희 강하기숙 의대관만의 고유한 시그니처 상품인 메디컬 피티는 일 대 일로 일 등급 학생을 만점으로 이끌어주는 curation을 진행을 하거나 혹은 특정 과목이 약한 경우에 또 일 대 일로 약점 관리를 해주는 그러한 프로그램 뿐만 아니라 비슷한 약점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을 여덟 명이나 혹은 적게는 네 명 정도 그룹핑을 하여 소그룹 수업을 진행을 하는 이러한 메디컬 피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의무적으로 시행하는 저희 콘텐츠는 없고요. 다양한 학생들의 콘텐츠 니즈를 만족하기 위해서 저희 이투스 자체적인 콘텐츠뿐만 아니라 시대인재의 서바이벌 모의고사, 국어 한수 모의고사, 이감 모의고사 등 학생들이 원하는 다양한 콘텐츠들을 선택제를 통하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최상위권 수능 학습에 있어서 실력의 점수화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오롯이 자습에 몰입할 수 있도록 개인별 라이브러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 그 공간을 철저하게 면학 분위기가 유지가 될 수 있도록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사 시간 동안 머무는 공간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식사도 매우 중요한데요. 학생들의 다양한 입맛을 고려하여 선택 메뉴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올해를 대비하여 숙소를 좀 리모델링 하면서 숙소에 있어서도 학생들이 단체 생활의 적응도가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인실이라든지 삼 인실, 사 인실, 또 개별 공간을 특별히 더 좋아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커튼을 설치한 침대와 개방형 침대, 다양한 모델의 숙소들을 통하여 학생들의 기호에 맞게 숙소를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그러한 준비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들이 궁금하신 경우에는 학원으로 문의를 주시거나 방문 상담을 신청해 주신다면 성심껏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강남하이퍼 기숙학원 의대관의 의대 맞춤 프로그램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학원에 방문하시게 되면 저희 학원이 십 년 동안 이루어왔던 성공의 경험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